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오늘 좀 안 좋습니다. 오늘 인간 구설도 좀 들고 좀 아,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날이니까 매사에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식으로 매사에 조심하시고 오늘 잔치집이나 상문집 가지 마세요. 아픕니다. 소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. 오늘 반가운 손님이 오든지 아니면 또 오늘 좋은 소식이라도 듣는 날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애인 생길 수 있는 날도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범띠 운세입니다. 범띠 운세는 오늘 무해무덕한 날이고 오늘 무해무덕한 날이라도 인간은 좀 조심하시고 좀 다투는 거 조심하세요. 집에서도 그런 거 조심하시고 나가서도 조심하시고 그것만 조심하면 다른 건 나쁘지 않습니다. 토끼띠 운세입니다. 토끼띠 운세는 오늘 좀 몸수도 안 좋고 사고수도 보이고 좀 집에 화재수도 좀 보이니까 좀 잘 둘러보세요. 그거 조심하시고 하여튼 오늘은 좀 많이 조심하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용띠 운세입니다. 용띠 운세는 좋은 날입니다. 오늘 삼재면서도 나쁘지 않은 날이 일진이 좋은 일진이니까 뭘 하셔도 나쁘진 않고 횡재수도 드는 날이고 복권이라도 하나 사보세요. 뱀띠 운세입니다. 뱀띠 운세는 오늘 좀 몸이 아프라 그랬고 몸수가 좀 안 좋으라 그랬으니까 음식 조심해서 꼭 끓여 드세요. 생거 드시지 마세요. 말띠 운세입니다. 말띠 운세도 오늘 좀 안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아, 이런 분들은 나쁘면 서당문이라도 열어드려야 되는데 오늘 하여튼 뭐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좀 인간으로부터 좀 구설이 들어온다 그래도 참으세요. 전화위복 됩니다. 양띠 운세입니다. 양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아, 뜻밖의 손님, 손님이 오든지 선물이라도 받는 날이 될 수 있고 어, 좀 그렇지만 구설수는 좀 조심하세요. 잔내비띠 운세는 오늘 몸수가 안 좋라 그랬으니까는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근신하세요. 그리고 잡숫는 것도 좀 끓여 드시고. 닭띠 운세입니다. 닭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는 않은 날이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으라 그랬고 또 자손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라도 듣는 날이 되겠어요. 개띠 운세입니다. 개띠 운세는 오늘 직장인은 모두 승진운이 들고 전화위복이 돼서 또 자리 이동수가 있어도 좀 전화위복이 되는 날이 되겠어요. 돼지띠 운세입니다. 돼지띠 운세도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아, 누구한테 칭찬을 받든지 아니면 반가운 손님이라도 오라고 했으니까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는 날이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
이월 한 달에 드는 홍수 신가지유하고 대마 삼월 한 달에 더는 홍수는 삼월 삼진날 가고 사월 한 달에 더는 홍수는 사월 초팔날 가고 대마 오월 한 달에 더는 홍수는 오월하고 반가유 선도가 내가 선당 곤란하고 리을 점에 악한 인간은 올려를 주고 신당불.